가셔도 돼요, bottom.
오케이. Bottom 갈게요.
어? 아, 뭐 한 거야, 나 방금.
네 같아요. <clears throat>
섰네, 섰네.
칼날 스타트였지?
어, 카이날 스타트.
여기.
블라디 이래. 미드 주도권 살짝 없어.
그라.
여기 그라가스.
응?
확인.
뭐한데. 블라디 미야.
팔이 올라가요?
다리 위에.
오케이.
나 살 수 있어.
아, 살 수 있어?
오케이.
확인.
개인 2렙.
이거 하면
오,
야, 그냥 라인전해, 라인전해.
좋나?
아니, 라인전해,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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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정글 좋아요.
그거 먹을게요.
네.
이거 경험치 이득 본 걸로 굴려주세요.
응. 나이스. 응, 미드 요번에 크게 밀어.
확인. 이거 상대 아래 칼날
어,
네.
여기에요.
네.
오케이.
요거 하는 중. 여기 그라가스.
오케이.
네.
어, 미드 딜교 빡시게 해놨어. 한턴.
근데 한번 걸어볼까요? <clears throat>
이거 바위게 아래 바위게 안 먹었다.
응, 그라. 응.
어.
저 바위게 쪽에 한번 하고 올게요.
쌍구하게 될 것 같은데?
용 쪽에.
응.
아, 이거 여기야. 이거 살짝 와볼래?
어. 누구 나? 오케이.
이거 무빙 보는 중.
바로 올라가는 중. 응.
나 노마나.
여기 이제 내려갈게, 이거.
어. 야, 미무빙 잡아야겠다, 이거.
이거 그라가스 아마 집 짓고 2층.
응.
오케이.
나 이거 하고 연운사로 집 갔다 와야 될 듯. 마나 없어.
아, 하긴.
오케이.
여기 와드. 이거 한 번만 찌를게 그냥.
오케이. 어.
이거 찌르고 집 타이밍 한번 잡아줄게.
어. 나 마나 없다. 마나 없어.
응.
광학 Q. 오케이, nice. Nice. 아, 이거 같이 밀어줘. 그냥 밀어줘.
응.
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 먹어. 나 아니 지금 Q 쓸 mana도 없어. 오케이, thank you. 블라디도 상태 안 좋아서 집 가긴 해야 될 거예요. 2회 밀고. Bottom에서 지금 교전하면 텔은 바로 탈 수 있어요.
오케이.
이거 블라디 집이에요.
블라디 집. 야, 점화야. 갑자기 어디서 나타날 가능성 없어.
오케이.
확인, 확인.
와, 근데 미드는 우리 미니언이 진짜 센가 보다 이거. <laughs> 뭐지?
여기 텔, 여기 텔.
어, 오케이.
확인.
아, 씨, 끊겼어.
아, 제가 탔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쉣.
아, 저게?
어, 이거.
와, 폰 때문에. 나도.
아, 그라 bottom.
가는 중.
오케이.
그라가스 뒤에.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싸워도 돼.
오케이.
오케이.
타리 딸피.
이거 갑니다, 이거 그냥.
어.
오케이.
다이브.
야, 아, 오케이.
푸시고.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일단 한 명.
하나.
나이스.
내가 포탑 오그로 한 대, 나 이제 못 맞아. 나이스, 깔끔.
나이스.
나이스.
아, 꾸비. 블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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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디 생각, 블라디.
아, 개피.
확인. 이거 하나만 까고 빠질게.
어, 오케이. 하나만 까고 가자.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아, 깔끔했어.
나이스.
아, 오케이. 아, 근데 원딜 좋은 건 어쩔 수 없어.
아, 루시안 좋은 게 아쉽네.
어.
킬 먹였어야 되는데. 죄송.
아, 킬 먹으려다가. 쏘리.
Not bad.
괜찮, 괜찮. 나이스. 시작 산뜻하고.
네, 산타고. 7분에 라이즈가 연운 카탈 나왔다? 뭐? 게임 끝났지, 그냥.
어우, 쉣.
근데 CS는 왜 이렇지? 뭐지?
<laughs> 이렇게
<laughs>
이거 저 유리한 걸로 레드
활동력으로.
어.
먹고 상대 블루 살짝 보고 상대 블루 밀어난 다음에 바로 용 볼게요.
오케이, 하기.
음음음.
베인 너무 크겠는데?
아, 형이 그거 대베인 네, 스페셜리스트들 다 모여 있습니다, 형님.
이거 밑에서 네, 다 터트릴 수 있어요.
오케이.
네.
그냥 죽여 놓겠습니다.
제가 그냥 룸 감옥에 가둬버릴게요, 저거.
이거 그거 가시고 다음 턴 갑 가셔도 괜찮아요.
베인인데 가갑 괜찮나?
아, 좋습니다, 형님.
일단은 네.
어차피 공속 베인 갈 거라서.
이거 노틸 오면은 들어갈게요.
오케이.
이거 바텀 푸시 해놓고.
아, 여기 핑크.
아, 확인. 이거 빠져.
나 여기 핑크.
이거 한다? 들어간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음. Bottom push 해놓고.
여기까지. Ward 확실하게 막을게. 니가 먹을래?
이거 니 먹어야 돼. 아, 니 먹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이거 하고 bottom에 궁 바로 타봐도 되는데.
아,
아, 웨이브 좋으면.
힌트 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괜춘. 여기.
아, 오케이. 아, 안다.
빠진다. 그냥 용 칠게 이거.
아, 안다, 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영 먹죠?
예. Top에 베인테.
야, bottom 텔, 아, top에 top텔 썼어요.
응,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op 풀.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라가스 5다 6도 못 찍었다, 지금. 이거 전령.
이거 전령 친다?
어, 전령 친다.
아, 그냥 줄게.
어, 상관없어.
이거 아마 저쪽은 top 몰아줄 거야.
음, 음.
음, 맞아, 맞아.
상체 대 하체니까. 근데 우리가 tier가 더 높아서 이런 싸움 하면 좋아, 오히려. 오케이. 전령 먹었고. <clears throat> 어, 블라디 위치. 내가 룬 감옥 바로 걸어볼까?
돌았나 진짜.
이거 할만해, 할만해.
어.
아, 알았다.
아, 플래시. 아, 갔다.
아, 점화도 썼어.
깨비.
어, 저만의 노궁.
아, 저만 거 까먹었다. 아, 씨.
그라가스 개 딸피.
오케이, 그라가스 개딸피 확인이요.
나이스. 형님 한번 버티셨고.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존나 아깝다.
아이고.
<clears throat> 여기 정글 집 간 거 아니야? 와, 깝죽대 너.
이거 상대 정글 bottom 쪽일 거예요.
어.
오케이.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내가 bottom 쪽에 지금 살짝 붙어줄게.
상대 정글 제가 다 털었거든요.
어, 나 궁 있어.
저거 늑대도 없는 거예요, 지금.
오케이.
작은 거 하나.
오케이. 이거 bottom 집 찍을게요, 그냥.
오케이.
네.
좋아.
몰락 나와서.
나갔어?
오케이. 그래.
어? 몰락 안 나오네.
어?
<clears throat>
<laughs>
아, 가격이 왜 이렇게 올라왔지? 오케이, 여기 bottom 왔다. 전령 bottom에다 깔았어요.
네.
Bottom에 궁 타볼까? 아, 아니다.
오케이. 골드 다 나눠 먹어서 나쁘지 않은데?
예. 그냥 하나씩 뜯은 거야, 그냥 거의. 하나도 못 뜯었지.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하고.
얌. 오케이.
빠져.
베인
형님, 베인 궁이라던가 플래시 뭐 이런 거 빠지면 얘기해주세요, 형님.
얘 궁 몇 초지?
보통 그런 생각이 들면은 보통 다시 차 있어요, 형님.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아니 얘 원래 몇 초야?
잘 모르겠어요, 형님.
이거.
개인궁?
베인 집.
오케이, 베인집.
응, 하긴.
제 노텔인데 집 갔네.
여기 가는 중. 붙고 있다, 이거 뒤.
그라. 오케이.
아, 미드 쪽.
하지 말까?
아, 안 한다. 늦게 한다, 이거.
이거 여기 그라였어요.
오케이.
나 그냥 믿고 이쪽으로.
이거 아니면
그라 bottom, 그라 bottom.
여기, 여기. 붙는 중, 붙는 중.
죽었다.
20초.
오케이, 탔어요, 궁.
해도 돼, 해도 돼.
오케이. 타리 보자.
타릭 끝나면 룬가목.
미드까지.
예, 오케이. 일단 타릭 먼저. 죄송. 아, 꾸비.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라인 푸시, 라인 푸시.
이거 빨리 밀고 bottom. Bottom.
이제 노스펠, 노스펠.
플래시 룬가목 가능. 나이스. 아, 이거 자꾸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아이씨.
나이스. 라이즈 원기.
네, 라이즈 왕기 확인.
<laughs>
Nice. Top bottom 이제 그냥 바꿀까요?
나이스.
어떻게 할까? 아, 나 미드 가야겠다.
아, 그래도 될 듯.
난 bottom 갈게.
형님.
네. 여기 아무것도 없다, 이것도.
오케이.
아, 저건 있다. 칼라는 있다.
칼 날린다, 거기.
칼라 작은 거일 거야.
예. 아니면은, 아, 근데 이거 드래곤이 43초긴 하네.
응. 아니야, 괜찮아.
타릭 여기.
아, 괜찮아? 오케이.
응.
어디, 그 엉덩이 무거운 블라디를 말이야. 삐죽삐죽, 어? CS 차이 나도 돌아다녀 버리니까 답 없지.
나 이쪽 와드 하나 박아줘 이쪽에. 이거 먹다가.
이거 혹시 노틸 여기 내려와 줄 수 있어요?
네.
바로 올라가는 중.
노틸.
라이즈도 여기. 라이즈 그냥 여기 바로 찔러줘.
오케이, 오케이, 확인.
나 그냥 나도 같이 가야겠다. 이거 베인은 무서워서.
나이스. 괜찮, 괜찮. 여기 그라가스.
룬가목 먼저.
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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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나이스. 이거
아.
나이스.
바로 용 갈게요.
용, 용, 용.
이거 top
네.
오케이, 용. 드래곤.
push 하시면 돼요.
아, top push 할게요.
저만 내려갈게요.
노틸은 내려오세요. 네.
이거 바로 쳐주세요.
아, 오케이.
이제 없어.
이제.
오케이.
이거 라이즈도 붙어줘야 돼, 이거.
오케이. 아씨.
네.
저 어떻게 뭐 <laughs> 미니언들이 다 피 50 남고 안 죽냐?
베인은 아직 안 보여요.
네.
네.
아, 베인 top.
아, top, top, top.
죽으시면 안 돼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강타 안 쓸게요.
Bottom 갈게요.
이거 집 갔다가 바로 전령 볼게요. 노틸님도 집 와드 채우시고 오셔도 돼요.
네네.
찍고 오세요. 저 사리고 있음.
미드 텔 타야겠다.
아, 오케이, 괜찮.
지금 미드
아.
써도 돼.
비었어.
<clears throat> 1차 지키자. 우리가 1차 먼저 밀어야 돼, 이거.
아. 아.
이거 그냥 노틸님 오면은 나갈게요.
오케이.
안전하게.
네.
나 텔 있어.
베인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텔 확인이요, 형님.
오케이.
지금 살짝 앞으로 나가도 돼요.
가서 CS 먹고 있어.
앞으로 나가도 돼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확인요.
이거 나오자마자 바로 칠게요, 그냥.
미드 한 웨이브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막았어.
아, 오케이.
막았어요. 상관없음.
<clears throat>
나 라인 밀리고 있다.
네. 아, 그러니까 깔끔하게 주셔도 됩니다.
네, 괜찮아요.
아, 너무 깔끔하게 만 안 주면 돼요, 형님.
개인적으로
<laughs>
<laughs>
타릭 여기 밑에.
지금 차 쳐줄게. 버스 타자.
온다, 온다. 오케이.
Mid go.
아, 다시 미드, 다시 미드. 오케이.
뒤에 여기 바로 붙어줄게, 이거.
응.
아, 씨발.
아, 꾸비. 형님, 궁 빠졌습니까?
까비.
아, 걔 공 빠졌어.
오케이, 확인이요.
오케이.
이거 바로 풀자, 이거.
아, 풀자, 풀자.
좋아, 좋아.
아.
이거 노틸 붙어주세요.
이거.
노틸만 붙어주세요.
이거 타릭 있어서.
루시아님 살짝 살려주시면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타릭이랑 같이 내려가요.
네.
네, 이거 블라디 뒤에서 오는 거 생각해야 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밑에서 붙는 거.
나 궁은 없으니까 베인도 내려간 듯.
아, 존나 세.
가고 있어요.
빼야 돼, 이거.
응. 베인, 베인, 베인.
베인.
블라디 냄새 난다. 아,
아, 베인 뭐랑?
베인까지 내려왔어요?
나이스. 이거 top push 해주시고요.
응.
예, 하고 있습니다.
노틸님은 계속 bottom 노틸이래. 마오카이는 그냥 계속 bottom 붙어 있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집으로 오는 거 보니까.
제가 top 가도 돼요. 루시아님 말씀하세요.
확인, 확인. 아, 라이즈가 베인한테 붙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아, 하긴.
오케이, 오케이.
세니까.
이번에 바꾸죠.
요번에.
이번에 바꾸면서 그 타워도 루시안 먹이죠.
그러자, 그러자.
이거 블루 먹어. 챙겨줘.
저건 미드로 갈게요.
이거, 네, 올 때까지만 받고 있을게.
확인, 확인. 베인한테 타릭 무조건 가니까.
오케이.
확인, 확인.
아, 저 이거 1라인 이상 웬만하면 안 나갈 거예요. 확실하지 않으면.
오케이, 오케이. 타릭 궁만 공수일 듯?
아, 네.
짝골.
하긴.
응?
베인 짝골? 오케이.
네,
짝거리였어.
아, 오케이.
이거 이번에 푸시. 마오카이님도 붙으셔도 돼요. 마오카이님 여기까지 들어가셔서 그냥 바로 공 써주세요.
그래가 보였는데?
네, 네. 아니, 상관없어요.
여긴가?
푸시.
응, 10초.
나 공 타고 합류 가능.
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아.
좋아, 좋아. 쟤네 못 죽여. 못 들어와.
어,
빼야 돼요. 마오카이님 빼세요.
오케이, 좋아요.
빠지면서 싸우면 우리가 이겨요.
어,
지금 다시 싸워도 돼.
어. 다시 싸울 거야?
블라디 안 보여요?
오케이. 다시 싸울 거면 붙어주고. 뺄 거면 top 1차 밀 수 있고.
하긴 이거 푸시.
베인
여기 베인.
안 보여요.
내려간다.
이거.
이거 각 좋은데?
이거 이거 살짝 빼야 돼요.
Top 밀게,
아,
이거 블라디.
top 밀게. Top 민다.
블라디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블라디.
나이스. 이거 top 바로 돌리자, 이거.
어.
좋아요.
저 집 갔다 올게요.
아, 누구?
괜찮.
이거 내가 시간 끌게.
노틸 리콜 확인. 오케이.
이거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이거 안 붙어도 돼요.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네.
난 미드 있을게요.
이거 마오카이님 집 빨리 찍으시고 바로 bottom 붙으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 그냥 이 웨이브 안 밀고 그냥, 아, 밀어도 되겠다.
예, 야, 베인 생각해야 돼. 이거 베인 타릭이야, 베인 타릭.
어, 오케이. 아, 이 정도 하고 집에 가, 그래. 아, 베인 bottom?
오.
하긴.
오케이.
나 이거 집 갔다가 용.
집 가다 용 확인. 나도 붙어줄 수 있어. Top wave 너무 좋다.
이거 들어올 거거든요. 혹시 여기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루시아님도 같이 가시면 더 좋고.
나 이거 그거 멜모 가야겠다.
이거 지금 레드 드셔도 돼요?
멜모.
네.
오케이, 확인요. 바람이 좀 세서.
네, 저도 안 먹어도 되거든요.
미드 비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블라디 저만데. 이거 열 수 없나?
괜찮. 지금 바로 용 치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bottom push 해주세요, 노틸.
이거 하면 될 듯? 아, 아니네. 오케이.
이거 해도 돼.
아, 각 안 나왔어. 아, 거리가 살짝 안 되네. 오케이.
이거 너무 빠르다.
Dragon.
우리 미드 푸시하고 내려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지금 푸시 중.
18초.
라이즈 니가 bottom 밀던가. 이거 한 명이 bottom 밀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저 탈진 없어요 지금.
네.
Bottom 밀게요, 지금.
오케이, 확인.
그냥 이거 핑크 준다. 아, 방금 박았는데. 너무 아깝고.
이거 블라디만 생각해 주세요.
네.
네.
라이즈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블라디 각만 안 내주면 이겨요.
아, 오케이.
야, 이거 한 번 더 밀어. 밑에 한 번 더 밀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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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이거 빠지세요. 여기까지 빠지세요, 여기까지.
좋아, 좋아.
저 와드 없어요 지금.
나이스. 오도 좋고용.
네. 이거 지금 푸시해야 돼요. 이 묘목 여기 한 개만. Go go go. 얘네 미드 민다. 지금 푸시, 지금 푸시, 지금 푸시해야 돼.
아, 지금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베인 미드.
이거 칠게요, 그냥.
용쳐? 용, 오케이. 용, 용, 용.
예.
Dragon, dragon.
용 칠게요. 용만 볼게요, 이거.
온, 온, 블라디.
그거 박았어, 박았어.
빠지고. 좋아, 좋아, 좋아. 한타 좋아, 이거.
4초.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무조건 이거. 이거 빠진다 나.
여기, 여기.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끝났다 이거.
끝났다.
나이스.
게임 끝났다.
이거 푸시.
오케이.
저 강타 없어요. 강타 10초예요.
오케이. 이즈리얼 궁극기 어차피 없어.
네, 궁 없어요.
아, 하긴.
이제 노궁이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라인 받아 먹고.
아, 요거 이디. 예, 팀게임 너무 좋고.
나는 집. 이거 마오카이님은 top 다시.
오케이.
아, 방금 진짜 잘 싸웠다.
예, 아, 방금
나이스 나이스. 싸움 진짜 좋았어요. 노틸님이 진짜 잘 끄셔가지고.
그니까. 아, 타릭 궁도 못 쓴 것 같은데?
네.
아, 그래.
네. 못 쓰고 터졌어요.
바로 터졌어요.
개꿀이야.
살짝 그 클템이 말하는 그 밀물 썰물. 어?
오케이.
<laughs>
<laughs>
이게 여기 밀어 베인이 가는 순간 그냥 게임 끝난 거였어.
예, 인정, 인정.
자, 바로 칠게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마오님 그 라인 살짝 미는 거 노틸님 붙어주시고 이거 마오님 빠지셔야 돼요.
자,
우리 생각해야 될 게 베인이랑 블라디 위치.
네. 네. 미시고 빠지셔야 돼요.
블라디 벨트 쓰고 들어와도 라이즈가 0.1초 만에 EW 박아버리니까 아무것도 안 돼.
인정.
이거 지금 바론 봐도 괜찮거든?
블라디 bottom.
응, 맞아.
하긴 이거 푸시할게요 그냥.
이거 푸시하고, 어.
미드. 네.
타릭 궁온.
여기, 여기.
궁으로 합류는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할까? bottom 합류면 일단 더 민다?
이거 지금 그냥 걸어와. 지금 걸어와.
걸어와 하기.
이거 여기 하죠. 이거 여기 무조건 와요.
아, 오케이, 확인. <gasps> 숨 참고.
이거 라이즈 여기 궁 써봐봐. 일로 궁 써봐. 일로 궁.
아,
지금 go.
어. 뭐라, 뭐라, 뭐라.
이거 타릭 잘라. 아, 끊겼어. 하긴 가는 중, 가는 중. 괜찮아. 싸움 좋아. 괜찮아. 싸워도 돼 이거.
오케이. 나 룬가 뭐 2초 1초.
나이스.
아, 여기까지.
빠지고 mid push.
오케이.
아, 이거 라이즈 궁 타는 게 더 나았는데. 까비 까비.
아, 타는 게 더 낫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이거 마오카이 다시 top 가시면 돼.
아, 그라가스 깔짝거리지 마라.
<laughs>
포식자 자꾸 막 피용피용 해산노 그거. 어?
응? 아니 안 먹어. 그건 너무 매워. 야, 이거 니랑 내랑 이거 둘이서 치자.
아, 그래도 됐을 것 같다.
응. 잠시만요.
아, 오케이.
연기할게요.
네.
확인이요.
약간 좀 벌어야지.
나 몸 좀 대도 돼.
응. 마오니 지금 빠지셔야 돼요.
우리 밑에 간다.
오케이, 이거 뺄게요.
밑에 간다. 밑에 갈 거야. 위에 아무 일도 없어.
네.
마오님 여기 바로 붙어주세요.
왜 자꾸 니 때리냐, 근데.
블라디 여기. 빼야 돼요.
이거 바론 쪽으로 와주세요.
오케이.
안 와도 괜찮아요. 안 와도 괜찮아요.
타릭 노플.
네.
됐어요, 됐어요. 저희 살았어요.
응.
먹었어요, 저희.
Nice.
나이스.
오케이. 블레 노플.
네, 가는 중.
Mid 뒤텔?
저만
아니, 아니, 아니야.
저 안 죽을 듯?
아니, 아니야. 이거 위험해. 안 싸우는 게 나아.
베인 top, 베인 top.
어 네.
노티 주고 그냥 끝내자.
아, 오케이, 오케이. 노틸 주고 끝내, 오케이.
음.
바로네 노틸 싸다.
<laughs>
이거 마오니 bottom이요.
네, 블라디 푸시했어요. 얘네 둘
네.
블라디 타릭 노플.
네.
네. 이거 그 뭐지? 바론으로 mid push 하다가 욕 먹고 끝내죠. 그냥.
아 좋아요. 스펠 체크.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이거 레드 드셔야 돼요, 바로.
좋아요. 예. 집 가면 존냐 나와요.
오케이.
아니면 한 라인 더 받으시고 레드 드실래요? 이거 천천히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레드 드시고 바로 mid push 다 뭉쳐서 하죠.
Smart guy.
레드를 아끼죠.
좋습니다. 오케이. 풀 많이 빼놓은 싸움이라.
오케이.
이거 라이즈 이거 한 라인 받고 미드 붙어줘야 돼요, 일로.
아, 그렇게 하려고.
어.
<clears throat>
마오카이님도 텔 있어가지고 괜찮아.
나 그냥 그거 뭐지? 나 그냥 여지도 안 줄게, 그냥 계속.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열로 이제 푸시.
오케이. 미드 푸시 할게요.
이거 용시야 안 잡아도 되거든요.
아 네네.
이거 푸시하고 이쪽 시야 먼저 잡아요.
쟤네 근데 이거 top에 붙을 수 있나?
음.
사용인데, 화염용. 아, 붙는다. 이게 붙지? 이즈리얼?
여기 이지예요. 여기 이지예요.
확인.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뭐야 top 쪽으로 좁힐 거예요?
다시 아니야, 미드로 하는 게 더 나아요.
그냥 미드 밀죠. 어.
아, 미드 하기.
여기 시야만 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딸기잼만
와드
라이즈 편하게 밀 수 있게.
발라놓을게. 딸기잼만 발라놓을게.
오케이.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네, 이거 쭉 빠져서 요로 뒤로 돌아서 미드 쪽으로 와주세요. 이거 여기 생각해야 되고.
오케이.
얍, 얍.
그라.
핑크예요. 여기 핑크.
나 텔 있어.
밀고 있을게 그냥.
하긴.
응. 베인 텔은 잘 모르겠다 했는지.
이거 바로 용.
그냥 걸어
일단
철팀 확인.
내려갈까?
사용 싸움.
지금 걸어. 지금 시작해야 돼.
걸어 내려가는 게 낫겠다. 오케이.
오케이.
베인 집 찍었어.
눌렀다 이제.
베인 텔 있을 거야. 사용 때 저때 집 찍는 거 무조건 텔.
잠깐만, 잠깐만, 치면 안 돼요 이거. 라이즈 미드 한 라인 밀고 칠 거예요 저희.
음. 오케이.
라이즈 궁 여기 켜봐. 여기 키고 걸어서 내려와.
블라디.
일로 켜야 돼. Go go go.
오케이.
Go go.
갈렸어 이거. 오케이.
Nice.
나이스.
Nice.
죽여, 죽여, 죽여.
다음.
고.
오케이. 여기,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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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거 천천히 베인한테 갈게요.
나이스.
위에, 위에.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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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나이스.
지금 go.
오케이.
끌고 만났어. Nice, nice. Dragon 먹자, dragon, dragon, dragon.
Nice, nice. 이거 용 치면 돼요. 용 치면 돼요 이거.
베인 물까 그냥? 아까비.
네, 일단 dragon 먼저 먹읍시다, 형님.
아니, 그냥 용부터 먹어야 돼요.
사용, 사용.
저희 0부터 먹고 싸우면 무조건 이깁니다.
네.
끝났어요, 이거.
네. Nice.
Nice, GG.
GG.
나이스.
Wow. 너무 좋다.
깔끔하네.
깔끔하구만.
스무스.
조금만 앞으로 나오면 잡아버릴 수 있죠. 타릭 no궁.
타워만 깰까? 안전하게.
예, 타워만 깨, 타워만
네, 그 타워만 깨고 빠지는 게 나아요.
어.
깨고. 오케이, 타워만 깨.
타워 깰게요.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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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이거 가시면서 정글 그냥 이거 한 번씩 먹어도 괜찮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늑대 바로 가정치.
아, 여기까지.
오케이. 거기까지.
여기 들어갔어요.
오케이.
아 이거 방금 전에 그라가스 플이 빠졌나? 플 빠진 것 같은데.
네, 플 빠진 것 같아요.
아,
음.
아, 나 이거 정령 좀 뽑고 싶은데? 빨리.
정령의 양사? 아, 블라디? 형님, 그럼 mid CS 좀 드세요, 형님.
바로
음음음.
예.
드십시오, 드십시오.
이거 bottom이 내려가죠.
너무 아파.
아니, bottom이 top으로 가도 괜찮아요.
그럼
이제 하나,
탑으로 갈게요.
내가 메인 마킹 할게요.
네. 아, 하긴.
상관없어.
음.
이거 루시안 블루 그냥 먹으세요, 지금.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라디 아 되나?
확인, 확인. 라인 받고.
나 미드 좀 받아먹고 있을게, 그럼.
안 될 거예요, 그거. 네네. 미드 여기서 받아야 돼요.
오케이.
그 앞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쿨감. 일단 40%.
이거 블루 그냥 제가 먹을까요? 드셔도 되는데.
네.
아, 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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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드세요.
난 상관없어. 난 40%.
먹어요, 먹어요.
요거 찌를게요. 들어갈게요.
오케이.
얍 얍.
마오카이님 일로 들어와 주세요.
나도 붙을게.
네네.
넵.
일로 그냥 몸 들이미셔도 돼요. 괜 상관없어요. bottom에 무조건 한 명 있거든요.
어, 그라가스.
이거 빠지세요. 빠지셔야 돼요. 싸움 걸리면 안 돼요. 쭉 빠지세요.
Nice. Top에 텔 탈까?
라디 짤.
이거 아니 괜찮아.
나, 오케이.
이거 그냥 밀면 돼 bottom. 이거 그라가스 노플이에요. 방금 플 빠졌어요.
낼게요.
아, bottom에서 베인 만나면 뒤질 것 같아가지고.
어.
확인 확인.
오케이.
이거 라이즈 그 라인 밀고 일로 돌아서 내려와.
용, 용.
그냥 우리가 여기 푸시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즈리얼.
확인. 여기 타릭.
야, bottom 2참 있게. 그냥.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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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확인. 이거 131 하죠.
얍.
네. 푸시 넣어주세요. 여기 베인 여기 있거든요.
넵.
타릭도 여기 있어요.
오케이, bottom 밀었어, 이러면.
넵.
라이즈 편하게 밀면 돼.
G2식 운영으로 가.
이거 싸움은 걸리면 안 돼요.
오케이.
블라디 나왔어.
네.
그라스 도궁.
Bottom 쭉 mid 쭉 빼세요. 노티 줘야 돼. 주고 그냥 빠져야 돼.
나 안 탈 거야.
아.
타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만 쫓으라는 뜻.
숭고한 희생.
오케이.
이거 바로 바론, 바로 바론. 바로 바론 와도 돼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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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여기
텔 타고 갈까?
바로.
일로 붙어요. 아니, 아니야,
궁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뭐, 대기?
그라
아니면 바로.
여기 대기. 이거 그라가스 와야 돼요. 네, 바론 치세요. 바론 쳐도 돼요. 치세요, 일단.
타릭 온다.
Ward 있어요. Ward 있으면 ward 하나만.
베인 아직 갈 생각 없고, 타릭 빠졌고, 타릭 빠졌어.
어디, 와.
네, 이거 치면 돼요. 이제 그대로 먹어요, 이거. 강타
치는 중.
아, 베인 노플?
빠졌거든요.
들어갔어요.
네, 그라가스 강타 없어요. 상관없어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요거부터, 그라가스부터.
싸워야 돼? 나 궁도 없는데?
형님 괜찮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네.
나이스.
베인 노플?
이거 베인. 아, 확인. 이거 push 끝내죠, 이번에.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싸움 끝까지.
미드로 고.
<clears throat>
Go go go.
나 템 사고 텔 타고 와도 되나?
네네.
아, 네, 그렇게 합시다, 형님.
너무 아픈데?
이거 tel 써달라고 할 때 써주세요.
오케이.
템 사고 기다리시다가. 영역까지 빠르셔도 돼요.
확인요.
돈이 없어요.
네.
오케이, 돈.
지금 여기 tel, 이거 tel.
Nice.
Nice. Tel 좋아요.
Nice. 다음, 베인, 베인.
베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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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어?
Nice.
끝, 게임 끝. Nice.
천천히 minion 기다리고 끝내죠.
얍. 쪼로로로록. 오케이.
어? <laughs> 뭐야, 야. Nice, 컷.
나이스.
다음. 오케이. 끝났다. 아! Nice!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
Easy game!